사랑과 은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의 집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어서 정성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고 한 주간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무더운 여름 가운데서 환경과 사람에 휩쓸리지 않고 내 마음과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거룩한 중심이 우리에게 필요하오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시고 말씀이 등불이 되고 빛이 되어 주시어서 그 믿음의 지침 앞에서 흔들림이 없는 견고한 신앙의 사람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날마다 우리가 삶 가운데서 크고 작은 일로 인하여서 낙심할 때도 있고 고민할 때도 있으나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는 삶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순간순간 내 판단과 느낌과 기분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가운데 살아갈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. 지혜와 믿음으로 자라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신앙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5월은 정말 가정의 달이고 5월은 성령 강림의 계절이고 5월은 회심의 계절인데 날마다 우리의 가정이 회심하며 변화를 이뤄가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 있어야겠습니다. 우리 가정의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깨달아 각성하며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굳건하게 서 있는 거룩한 믿음의 마음을 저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 안에 이 시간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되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